며칠 얼마 전에 일본 수상 부인이 비행 우주선에 납치돼가지고 일주일 동안 우주선 타고 가다가 살려줬어. 뉴스에 나왔어. 무슨 말인지 모르겠나? 그 일본에 나타난 우주선이 왜 하필이면 수상 부인을 납치했나? 그 사람이 그 아래서 생생하게 봤어. 그래 풀어줬어. 아, 그래가지고 일본 수상한테서는 그걸 비밀을 하라고 난리가 나고 난리가 났다는 거 아니야. 그러니까 특수한 여자를 데려간 거야. 해코지는 안 해. 그러면 이 지구를 누가 컨트롤하고 있어요? 우리가 컨트롤하고 있단 말이야. 알았지?
네.
그 나는 그 일을 하질 않아. 그는 그 우리 업무하는 사람들이 뭘 주로 하냐? 주로 지진이 많이 나는데 핵발전소가 폭발하려고 하는 후쿠오마 요런데 비행접시가 많이 나타나. 왜? 지구의 오염을 우리보다 더 신경을 써. 그 주로 핵발전소 있는 주변에 비행접시가 많이 와. 왜 그러겠어? 핵발전소 상태를 체크해. 인류에 미칠 영향 때문에. 여러분이 걱정 안 해도 다 하고 있어. 후쿠오마가 폭발하기 열흘 전에 수백 개 비행접시가 후쿠오마 발전소 위에 떴어.
예.
그 영상이 있어. 그 후쿠오마 사람들이 저게 뭐야 저거 저거 어, 저 왜 비행접시가 대낮에 저렇게. 그 영상이 일본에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갔어. 비행접시가 그냥 왔나 보다 이랬어. 방송국마다 그걸 찍은 거야. 어, 이미 그 발전소가 저쪽에 지진이 나서 바다가 갈라져야 되고 그래 지구가 정력시대로 들어가는 거야. 그거를 깨면은 이쪽에 발전소가 위험하다는 걸 다 알게 돼. 그래서 후쿠오마 일대 상태를 점검한 거야. 그러니까 우리 지구인들이 끝까지 쉬쉬하는 게 있어.
네.
각 나라들이. 비행접시에 대해서. 왜? 그걸 있는 대로 발표하면 사람들이 무서워서 못 살아. 알았지?
예.
어. 미국도 마찬가지야. 다 알고 있어요. 내 신인이 이야기해 주잖아.
네.
그렇다고. 그러니까 비행접시를, 비행접시가 어느 쪽에 많이 가냐면은 주로 강물과 바다가 부딪히는데 강물의 오염도, 바다의 오염도 이런 거. 예?
예.
그 다음에 갯벌 같은데 미생물이 얼마나 살아있는가 이런 거. 뭐 전체 지구를 체크하고 있어. 어, 알겠지?
예.
그 신이 관리하고 있어 없어?
합니다.
있는 거야. 어. 그럼 걔네들이 올라가서 야, 지구는 언제쯤 폭발시켜서 이거를 블랙홀로 집어넣어가지고 다시 수명이 다 됐다. 빙하가 얼마 남았다. 뭐 어떻게 해야 되겠다. 이런 걸 결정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비, 이 비미확인 비행물체가 요새 지구에 엄청 많이 와.
여기도 많이 와 있잖아.
네, 맞습니다.
어, 실제. 그래서 내가 저기 하늘궁 본관 자리에 비행접시 정류장을 만들어 놓은 거야. 그 잔디밭이.
예,
거기가 비행접시들이 착륙하는 곳이야. 그 여러분들이 누구 잘 때 움직일 수 있어. 거기 우리 카메라 장치 해놨어.
예,
어, 비행접시가 지킬 수가 있어, 나중에. 한번 보면 알 거야.
예,
<laughs> 어? 알겠지?
네,
그럼 그 넓은 잔디밭을 왜 해놨겠어? 비행접시 때문이야.
네,
그거 나는 뭐하러 와 있어? 비밀이 있단 말이야. 네. 그런 걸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나? 그 뭐 이야기하면 내가 미친 사람이 되니까 <laughs> 나도 말 안 하는 거지.
예.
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자랜드지.